공개문제 십일 번 도면에 계전기 접점 번호를 적어 놓겠습니다. 주회로 부분은 접점 번호가 모두 똑같으므로 내부 결선도 없이 일이삼칠팔구로 적어 놓습니다. 이오씨알 일이삼칠팔구, 엠씨원 일이삼칠팔구, 엠씨투 일이삼칠팔구. 이오씨알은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입니다. 전원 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이므로 이오씨알의 왼쪽에 육 번, 십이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접점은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으므로 연결된 부분을 공통단자를 사용합니다. 공통단자는 십 번이고 B접점은 십 번, 사 번, A접점은 십 번, 오 번입니다. B접점의 위쪽에 십 번, 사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은 십 번, 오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엑스원은 릴레이입니다. 접점은 B접점과 A접점이 사용됐습니다. 릴레이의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엑스원의 왼쪽에 이 번, 칠 번으로 적어놓고 앞쪽에 있는 B접점은 첫 번째 세트에 있는 B접점을 사용합니다. 공통단자 번호가 일 번이고 B접점은 일 번, 사 번을 사용하므로 엑스원의 왼쪽에는 일 번, 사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A접점은 두 번째 세트에 있는 A접점을 사용합니다. 공통단자가 팔 번이고 A접점은 팔 번, 육 번이므로 엑스원의 왼쪽에는 팔 번, 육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엠씨원은 전자접촉기입니다. 보조 B접점과 A접점이 사용되었습니다. 전원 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이므로 엠씨원의 왼쪽에는 육 번, 십이 번으로 적어놓고 B접점은 오 번과 십일 번입니다. 엠씨원의 왼쪽에 오 번, 십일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은 사 번과 십 번입니다. 엠씨원의 왼쪽에 사 번, 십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티원은 타이머입니다. 한시 A접점 하나가 사용됐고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티원의 왼쪽에 이 번, 칠 번으로 적어놓고 접점부는 공통단자가 팔 번이고 A접점은 팔 번, 육 번이므로 티원의 왼쪽에는 팔 번, 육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엑스투는 릴레이입니다. B접점과 A접점이 사용되었고 릴레이의 전원 단자는 이 번, 칠 번이므로 엑스투의 왼쪽에는 이 번, 칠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앞쪽에 있는 B접점은 첫 번째 세트에 있는 B접점을 사용하면 됩니다.
공통단자가 일 번이고 B접점은 일 번, 사 번이므로 엑스 투의 왼쪽에는 일 번, 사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A접점은 두 번째 세트에 있는 A접점을 사용하면 됩니다. 공통단자가 팔 번이고 A접점은 팔 번, 육 번이므로 엑스 투의 왼쪽에는 팔 번, 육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엠씨 투는 전자접촉기입니다. 여기도 B접점과 A접점이 사용되었는데 전원 단자는 육 번과 십이 번, 엠씨 투의 왼쪽에 육 번, 십이 번으로 적어놓고 B접점은 오 번, 십일 번, A접점은 사 번, 십 번입니다. B접점에는 오 번, 십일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에는 사 번, 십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티 투는 타이머입니다. 여기도 A접점 하나만 사용되었고 전원 단자는 이 번과 칠 번입니다. 티 투의 왼쪽에 이 번, 칠 번으로 적어놓고 A접점은 공통단자가 팔 번이므로 티 투 접점에는 팔 번, 육 번으로 적어놓습니다. 접점번호 적어놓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위쪽 단자대에 이름을 적어 넣어 보겠습니다. 일 번 배관의 끝에는 피비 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비 투는 여기에 있는데 A접점입니다. 공통단자가 없는 A접점은 삼 번, 사 번을 사용했으므로 위쪽 단자는 삼 번, 아래쪽 단자는 사 번 단자로 적어 놓으면 됩니다. 그러므로 단자대에는 피비 투에 삼 번, 사 번으로 적어 놓으면 됩니다. 또는 A접점은 엔오 단자를 사용하기 때문에 위쪽 단자를 N단자, 아래쪽 단자를 O단자 이렇게 사용하는 경우에는 피비 투에 N단자, 피비 투에 O단자 이렇게 적어 넣어줘도 됩니다. 배관의 중간에 팔각 박스가 사용되므로 단자대에는 단자 하나를 비워두고 팔각 박스의 아래쪽에는 지엘과 알엘 표시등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지엘 표시등은 여기에 있고 알엘 표시등은 여기에 있습니다. 아래쪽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으므로 공통단자 일 번을 사용합니다. 그러므로 단자대에는 지엘, 알엘 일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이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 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티비 원은 회로도에서 이 부분인데 단자의 이름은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입니다. 오른쪽 단자대의 왼쪽에 엘원, 엘투, 엘쓰리, 피이로 적어 놓습니다. 삼 번 배관의 끝에는 더블유엘과 와이엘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더블유엘 여기에 있고 와이엘 여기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으므로 공통단자 번호 일 번을 사용합니다. 단자대의 오른쪽 끝에 더블유엘 와이엘 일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다음은 아래쪽 단자대에 이름을 적어 넣어 보겠습니다. 사 번 배관의 끝에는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회로도에서 피비 제로는 여기에 있고 피비 원은 여기에 있습니다. 두 개의 단자가 연결되어 있으므로 공통단자 번호 이 번을 사용합니다. 단자대의 제일 왼쪽에는 피비 제로, 피비 원, 이 번으로 적어 놓습니다. 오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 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티비 투는 회로도에서 이 부분인데 단자의 이름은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피 이이므로 단자대의 오른쪽에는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피 이로 적어 놓습니다. 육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 포가 있습니다. 티비 포는 limit 스위치 엘에스 원과 limit 스위치 엘에스 투를 연결해야 하는 부분입니다. 공통 단자 없이 둘 다 A접점을 사용했으므로 위쪽 단자의 이름은 삼 번, 아래쪽 단자의 이름은 사 번, 엘에스 투도 위쪽은 삼 번, 아래쪽은 사 번 단자로 사용하면 됩니다. 따라서 단자대에는 엘에스 원의 삼 번 단자, 사 번 단자, 엘에스 투의 삼 번 단자, 사 번 단자로 이름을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여기도 삼 번 단자, 사 번 단자를 사용하기가 불편하다. 그러면 N단자, O단자, N단자, O단자 이렇게 이름을 적어 놓으시면 되겠죠. 단자에 대해도 엘에스 원의 N단자, O단자, N단자, O단자 이렇게 적어 넣어줘도 됩니다. 칠 번 배관의 끝에는 티비 쓰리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티비 쓰리는 이 부분인데 단자의 이름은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 이입니다. 오른쪽 단자대 끝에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 이로 적어 놓습니다. 위쪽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먼저 피비 투와 캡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 구 컨트롤 박스 위쪽에는 녹색 푸시버튼 스위치를 사용합니다. 피비 투는 A접점이기 때문에 엔오 단자를 오른쪽으로 향하도록 조립해 뒀습니다. 아래는 캡으로 구멍을 막아 놓습니다. 피비 투의 삼 번 단자를 먼저 연결합니다. 지금은 아래쪽에 연결했지만 삼 번 단자를 위쪽에 연결해도 됩니다. 삼 번 단자와 사 번 단자는 정해진 것이 아니고 두 단자 중에서 아무데나 연결하면 됩니다. 피비 투의 사 번 단자를 연결합니다.
다음에 지엘과 알엘 표시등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구 박스의 뚜껑 위쪽에는 지엘 표시등을 단자가 오른쪽으로 향하도록 조립해 놓습니다. 아래에는 알엘 표시등의 두 단자를 오른쪽으로 향하도록 조립해 놓습니다. 조립이 끝나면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합니다. 이것이 공통단자 번호 일 번입니다. 연결할 때에는 공통선 일 번을 먼저 연결하고 지엘선은 위쪽에 있는 지엘 표시등 단자에 연결하고 알엘선은 아래쪽에 있는 알엘 단자에 연결하면 됩니다. 다음은 티비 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티비 원은 단자대가 가로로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왼쪽부터 엘 원, 엘 투, 엘 쓰리, 피 이의 순서로 연결하면 되는데 티비 원까지는 케이블을 사용합니다. 선이 바뀌지 않도록 조심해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왼쪽부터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순서로 연결하면 됩니다. 티비 원의 일 차 측은 동작 시험을 하기 위해서 십 센티미터 정도의 선을 붙이고 끝부분 일 센티미터 정도는 피복을 벗겨 놓으면 됩니다. 다음은 더블유엘과 와이엘 표시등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구 컨트롤 박스 뚜껑의 위쪽에는 더블유엘 표시등의 두 단자를 오른쪽으로 향하도록 조립해 놓습니다. 아래에는 와이엘 표시등의 두 단자를 오른쪽으로 향하도록 조립해 놓습니다. 조립이 끝나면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해 놓습니다. 이것이 공통단자 번호 일 번입니다. 연결할 때에는 공통선 일 번을 먼저 연결하고 더블유엘선은 위쪽에 있는 더블유엘 단자에 연결합니다. 와이엘선은 아래쪽에 있는 와이엘 단자에 연결하면 됩니다. 아래쪽 단자대 결선 작업입니다. 피비 제로와 피비 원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피비 제로는 적색 푸시버튼 스위치인데 회로도에서 피비 제로는 B접점을 사용하므로 엔씨 단자를 오른쪽으로 향하도록 조립해 놓습니다. 피비 원은 녹색 푸시버튼 스위치로 회로도에서는 A접점을 사용하므로 엔오 단자를 오른쪽으로 향하도록 조립해 놓습니다. 조립이 끝나면 가까이에 있는 두 개의 단자를 연결합니다. 이것이 공통단자 번호 이 번입니다. 연결할 때에는 공통선 이 번을 먼저 연결하고 피비 제로선은 위쪽에 있는 피비 제로 단자에 연결하면 되고 피비 원선은 아래쪽에 있는 피비 원 단자에 연결하면 됩니다.
티비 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티비 투는 단자대가 세로로 배치되어 있고 위쪽부터 유 원, 브이 원, 더블유 원, 피 이의 순서로 연결합니다. 색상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서 위쪽부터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순서로 연결하면 됩니다. 티비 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티비 포는 limit 스위치입니다. 사 피 단자들을 사용해서 연결해야 하는데 앞쪽에 있는 두 개의 단자는 엘에스 원을 연결하면 되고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단자는 엘에스 투를 연결하면 됩니다. 엘에스 원의 삼, 사 번을 연결하고 엘에스 투의 삼, 사 번을 연결합니다. 티비 포의 이 차 측은 동작 시험을 하기 위해서 감독이 요구하는 방법대로 선을 인출해 놓아야 합니다. 네 가닥을 인출해 놓아라. 그러면 네 단자에서 각각 한 선씩을 연결해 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끝에 일 센티미터 정도는 피복을 벗겨 놓아야 합니다. 첫 번째와 세 번째 단자의 선을 인출해 놓아라. 그러면은 선을 붙이고 끝에 피복을 벗겨 놓으면 되겠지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인출해 놓았습니다. 첫 번째 선을 붙이고 선을 구부려 놓고 끝에 일 센티미터 정도는 피복을 벗겨 놓았습니다. 세 번째 단자에도 선을 붙이고 구부려 놓았습니다. 피복은 끝부분 일 센티미터 정도는 벗겨 놓았습니다. 엘에스 원과 엘에스 투는 A접점이기 때문에 동작할 때에는 전선을 단자에 접촉하면 엘에스 원이 동작하게 되고 오른쪽에 있는 선을 단자에 접촉하면 엘에스 투가 동작하게 됩니다. 다음은 티비 쓰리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티비 쓰리는 단자대가 세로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위쪽부터 유 투, 브이 투, 더블유 투, 피 이의 순서로 연결하는데 색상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갈색, 흑색, 회색, 녹황색 순서로 연결하면 됩니다. 공개문제 십일 번의 동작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동작시험에 앞서 타이머 티 원과 티 투는 각각 이 초로 시간을 설정해 놓았습니다. 전원을 공급하고 차단기를 올리면 이오씨알의 전원이 공급됩니다. 푸시버튼 스위치 피비 원의 동작사항입니다. 피비 원을 누르면 접점이 연결되면서 릴레이 엑스 원이 여자가 됩니다. 엑스 원이 여자가 되면 A 접점은 붙어서 더블유엘이 점등이 되고 B 접점은 떨어지는 동작을 합니다. 또 릴레이의 B 접점을 통해서 타이머 티 원이 여자가 됩니다. 타이머 티 원의 설정 시간은 이 초로 설정해 놓았습니다. 타이머의 A 접점은 이 초가 경과한 다음에 붙게 됩니다. 자기유지 접점으로 타이머 한시 접점을 사용하면 푸시 버튼을 눌렀을 때 바로 자기유지가 되는 것이 아니고 타이머의 설정 시간 이 초가 경과한 후에 자기유지가 되므로 피비 원을 이 초 이상 꾹 누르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유지 회로가 구성이 되었습니다. Limit 스위치 엘에스 원이 감지되면 어떠한 동작이 될까요? 엘에스 원이 감지하고 있으면 엠씨 원이 여자가 됩니다. 엠씨 원이 여자가 되면 전동기 엠 원이 회전하고 표시등 알엘이 점등되고 엠씨 원의 B접점이 열리면서 더블유엘 표시등은 소등이 됩니다. 여기까지의 동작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푸시 버튼을 누르고 이 초가 경과한 다음에 타이머 접점이 동작해서 자기유지 회로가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더블유엘이 점등됐습니다. 푸시 버튼 스위치를 놓더라도 자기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때 limit 스위치 엘에스 원이 감지되면 엠씨 원이 여자가 되고 엠 원이 회전하고 알엘이 점등되고 더블유엘은 소등됩니다. Limit 스위치 엘에스 원의 감지가 해제되면 엠씨 원은 소자됩니다. 이때 더블유엘은 점등된 상태가 유지됩니다. 피비 제로를 눌러서 초기화를 시킵니다. 다음은 푸시버튼 스위치 피비 투 동작사항입니다. 피비 투를 누르면 엑스 투가 여자가 됩니다. 엑스 투가 여자가 되면 더블유엘이 점등되고 엑스 원의 B접점을 통해서 타이머가 여자가 됩니다. 타이머 티 투가 여자되는데 타이머 티 투의 설정 시간이 이 초니까 이 초 후에 티 투의 A접점이 동작합니다. 피비 투도 마찬가지로 타이머의 설정 시간 이 초 이상을 누르고 있어야지만 자기유지 회로가 구성됩니다. 이때 limit 스위치 엘에스 투가 감지되면 엠씨 투가 여자되고 전동기 엠 투가 회전하고 표시등 지엘이 점등되면서 B접점이 열리게 되고 더블유엘은 소등이 됩니다. 이와 같은 동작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푸시버튼 스위치 피비 투를 누르고 이 초 이상이 경과하면 티 투가 붙으면서 자기유지 회로가 구성됩니다. 이때 더블유엘은 점등된 상태입니다. limit 스위치 엘에스 투가 감지되면 엠씨 투가 여자가 되고 전동기 엠 투 회전, 표시등 지엘 점등, 더블유엘 소등 상태가 유지됩니다. limit 스위치 엘에스 투가 감지가 해제되면 엠씨 투는 소자됩니다. 피비 제로를 누르면 초기 상태로 복귀합니다. 이번에는 피비 원을 누르고 자기유지된 상태에서 limit 스위치 엘에스 원이 감지가 되면 엠씨 원이 여자됩니다. 그런데 이때 피비 투를 누르면 어떤 동작을 해야 될까요? 피비 투를 누르면 릴레이 엑스 투가 여자가 되면서 엑스 투의 B접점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타이머 티 원이 소자가 됩니다. 소자가 되면 자기유지가 해제돼서 A접점이 원래대로 복귀되기 때문에 자기유지 회로가 해제됩니다. 그러면 엠씨 원은 소자가 됩니다. 이러한 동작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피비 투를 누르면 동시에 여자가 되고 엑스 투가 열리면서 엠씨는 소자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피비 원을 누르면 어떻게 될까요? 엑스 원이 여자되면서 엑스 원 접점이 열리고 타이머가 소자되면서 자기유지는 해제됩니다. 피비 제로를 누르면 초기 상태로 복귀합니다. 이오씨알 동작 사항입니다. 전동기 운전 중에 과전류가 흐르면 이오씨알이 동작하고 전동기는 정지됩니다. 그리고 표시등 와이엘이 점등됩니다. 이오씨알을 리셋하면 초기 상태로 복귀됩니다.